세 달 걸리지 않을까요?
지금 형규하고 성희가 지금 두 달 넘게 했지? 두 달 넘게 했거든.
저, 저 왼손 잡는 게 제일 무서워요. 저 핀치.
나도 그 나도 그게 제일 부담스러워. 손가락.
왜? 아, 선생님 손가락.
되게 질라 형님.
어, 나 지금 어디 찍고 있노?
나는 저기 나.
죄송해요. 화이팅!
유다 깨알 가, 그만. 소리 지르고.
언니 화이팅!
하면 이제. 북치야.
화면이 안 보인다. 허, 허.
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
화이팅! 집중! 선생님 집중!
걸려있다. 우와, 걸렸다.
와!
걸렸다.
왼발부터, 왼발부터, 왼발부터 부터 오른발 올려야지. 그래. 오른발 올리면 끝난다, 그래. 됐다, 그래.
와!
우와.
아, 큰일 났네.
우와.
이야! 선생님, 근데 제 등.